안녕하세요. 청주 옥춘만신입니다.
선생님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네, 오늘도 변함없이 사주 하나 가져왔어요.
네.
남자분인데 한번 봐주세요.
네. 이분은요, 부모복이 없이 태어났다라고 나와요. 본인 스스로 노력해서 읽어나가야 되는 사람? 그래서 어렸을 때부터 욕심도 많은 사람이에요. 욕심도 많고 본인이 하고자 하는 거에 조금 뚜렷한 관을 세워서 조금 하려고 했던 사람이기 때문에 이 사람은 어렸을 때부터 엄청 노-, 엄청 엄청 열심히 노력을 했을 거고요. 그리고 그 똘똘함을 가지고 그런데다가, 음, 본인의 뭐랄까 눈치? 눈치를 되게 잘 보던 사람이에요. 어, 그래서 자기 이미지 잘 만들고 이쪽 눈치 저쪽 눈치 상황 판단 요렇게 해가지고 자기가 뭘 해야 되는지 알아서 했던 사람, 그렇게 자라왔을 것 같다. 그렇게 자라왔다 라고 보여지고요. 이분 같은 경우에는 육십사, 삼재네요. <laughs> 삼재인데다가 올해 운때가 정말 안 좋게 들어와 있어요. 어, 그래서 이분은 사실 음, 구설 쪽으로 조금 많이 이야기들이 왔다 갔다 할 거예요. 본인이 잘못을 하더라도 구설이 완전 많이 끼고요. 본인이 잘못하지 않고 다른 사람들로 인해서도 구설이 자꾸 들어오는 사람이겠구나라고 보여요. 올해 탐을 좀 구설로 많이 하겠어요. 어, 그런데다가 내년으로 넘어가면요. 내년 운때도 좋진 않아요. 내년 운때도 별로 좋진 않고 특히 내년에는 조금 이렇게 변동하는 모습이 많이 보이거든요. 음, 뭐 위치가 바뀐다거나 본인이 뭐 딴 자리로 간다거나 이런 식으로 조금 이렇게 변동하는 뭔가 기운이 많이 바뀌는 그런 기운대가 보이는데 삼재, 날삼재까지 겹치면서 사실 좋은 방향으로 흘러가는 기운들은 아니에요. 이 모습들이.
그래서 내년에 사실 그 변동되는 기운에서 좋은 걸 잘 잡아서 가야 이분의 전체적인 큰 흐름에 있어서 조금 이렇게 한 단계 업그레이드 되는, 한 단계 이렇게 탕 뛰어오를 수 있는 상황인데, 내일, 내년 운때랑 이런저런 거를 이렇게 봤을 때 좋지 않기 때문에 이 사람이요, 하늘에도 많이 빌어야 되고요, 땅에다가도 많이 빌어야 되고요, 사람한테도 많이 빌어야 되는 사람이에요. 그렇지 않고 본인 운대로 본인 노력만으로도 하겠다라고 하면 뭔가 본인이 그 좋은 것들을 잡아내는 그 운때가 조금 힘들겠구나 라고 보이고요. 본인 노력과 빌어내서 어 뭔가 기운을 잡아내면, 들어오는 새로운 기운들을 잡아내면, 내년에 들어오는 새로운 기운을 잡아내면 조금 이 사람 같은 경우에는 본인의 그런 평생 그 기운들 중에 그 이렇게 뭐랄까 삶에 있어서 조금 한 단계 좋아지는 상황이 되겠다라고 보여져요. 이분 혹시 누구실까요?
아, 이분은요, 지금 국토부 장관이신 원희룡 장관이에요.
네.
양평고속도로 취소네, 뭐, 철, 뭐, 철폐내 해가지고 지금 말이 많죠.
네네, 그쵸.
네, 그리고 방송에서는 거짓말도 좀 하는 것 같아요. <laughs>
맞아요. 아유, 참. 아이고. 이분 같은 경우에는 어렸을 때부터 타고난 눈치가 있었기 때문에 이렇게 저렇게 눈치를 봐가며 여지껏 살아왔다라고 보여지고요. 내년에 모르 제가 알기로는 이분 같은 경우에는 총선 얘기도 오간다고는 알고 있었는데 맞나요?
네.
어, 그거 잘 잡아내야 되는 사람인데 이 사람의 기운이라든가 내년 운때를 봤을 때에는 사실 어렵게 보여요. 어렵게 보여지고, 만약에 총선에 가서 본인의 노력으로 해보겠다, 나 그래도 할래, 이렇게 고집 부린다면 사실 많이 빌어야 되는 사람이에요. 제가 말씀드렸죠? 하늘에 빌고 사람에 빌고 땅에 빌어야 되는 사람이다. 그렇게 빌어야 자기 업장 닦아서 운때 받아서 그래도 그나마 빛을 조금 볼 수 있는데, 사실 지금 상황으로서는 이분 힘들어요. 나가도 본인 욕심에 더 큰 걸 바랄 거거든요. 더 큰 걸 바랄 경우에 그냥 바로 나락. 그게 본인의 평생 운때에 가장 중요한 시기, 결정을 해야 되는 시기에 잘못된 선택을 할 것 같다. 잘못된 선택이다. 본인의 욕심이 잘못된 선택으로 이끈다. 라고 보여집니다.
그리고 지금 양평고속도로 문제도 지금 위에서 지시받고 그대로 하다가 제동이 걸리니까 본인 마음대로 뭐 중단한다 이렇게 했는데 그게 일각에서는 위에서 다시 지시를 받고 거기에 따른 따라서 움직이는 사람이라고 이렇게 나오거든요.
네. 네. 네.
근데 그런 거는 어떨까요?
이분 얘기했잖아요. 눈치 보는 사람이라고 했잖아요. 이 사람이 노력을 하는 것도 노력이지만 눈치를 보고 움직이는 사람이기 때문에 이 사람 스스로 그걸 결단을 내려서 결정을 하고 뭐라고 했던 사람은 아니다라는 거예요. 어.
이게 누구한테 지시를 받아가지고
그쵸. 분명 윗선에 누군가의 그런 입김이 있었다. 음. 이 사람 스스로 생각을 해서 행동한 사람은 아니다. 누군가의 입김이 분명 있었고 그 입김에 따라서 움직였고 그게 본인한테 득이 될 거라 생각했기 때문에 움직였을 것이다.
근데 지금 거꾸로 돌아가니까 지금 발 빼는 건가요?
그죠? 자기 살아남아야 되니까 또 눈치 싸움. <laughs> 또 눈치 싸움. 이 사람은요, 눈치 싸움이에요. 계속 눈치 싸움이에요. 근데 내년엔 욕심을 부릴 거예요. 본인도 알아요. 내년에 그 변동된다 그랬잖아요. 그 변동되는 흐름에 본인이 뭔가 해야 지금보다는 이렇게 나은 자리를 갈 수 있다라는 생각을 해요.
예, 예.
더 미래를 바라볼 수 있을 것이다 생각해요. 그래서 욕심을 부릴 거예요.
그럼 만약에 지금보다 나은 위치로 올라갈 수가 있을까요?
욕, 지금보다 나은 위치 대통령을 꿈꾸지 않을까요?
아, 대통령 꿈꾼다고요?
최종은 대통령을 꿈꾸지만 그, 그 태, 대통령을 꿈꾸기 전 단계들이 있을 거 아니에요.
예.
대통령을 꿈꾸기 위한 전 단계를 가기 위해서는 내년에 욕심을 낼 거예요. 근데 그게 본인한테 독으로 돌아올 수 있어요.
근데, 아, 그게, 그게 도로 돌아온다고요?
네.
그럼 안 될 가능성도 많겠네요.
그쵸. 본인 운대로 봤을 때. 네. 지금까지 옥춘만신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